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예, 오늘은 또 비가 옵니다. 어제는 뭐 거의 안 오고 하루가 지나간 것 같아요. 덥고 비 조금 뿌리긴, 아, 어제 비 왔구나. 나 왜 이리 정신이 없지? 예, 안 오다가 막 쏟아지고 또 안 오다가 막 쏟아지고 했네. 그 와중에 그 녹기란이 온지 어, 얼마 안 됐는데도 위에 아이들을 송글송글 이렇게 맺혀내고 있네요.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예, 여기 중품인데 송글송글 맺어내고 있네요. 어, 습을 먹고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습을 먹고. 어우, 끝내줍니다. 아, 녹기란 요거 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아, 너무 건강하고 이쁘네요. 갑시다. 네, 이 아이는 단품인데요. 엄청 큽니다. 아, 진짜 큽니다. 안젤리나. 안젤리나 이렇게 큰 아이가요, 만 육천 원입니다. 예, 묵었는데 요번 비로 습을 먹어서 약간 지금 퍼졌는데 이거는 비 그치면 다시 확 돌아옵니다. 예, 너무 잘생기고 이뻐요. 안젤리나 아시죠? 핑크핑크하니 고급지게 생긴 아이 안젤리나. 음, 만 육천 원입니다. 밤사이 비가 좀 왔었나 봅니다. 네, 요 아이도 단품입니다. 내둔에 있는데 묵둥이라서 제가 샬몬입니다. 살몬이 아니고 샬몬입니다. 막대기 하나가 없네요. 묵둥이라서 분갈이를 다시 했습니다. 뿌리를 싹 정리하고요. 목대도 있는데 딱 묻혀가지고 했는데, 예, 색깔이 살코빛으로 엄청나게 이뻤었는데 지금 물이 좀 빠졌습니다. 다들 빠지고 있죠? 예. 어, 몸집을 키우면 요 이제 장마가 끝나면 자기가 몸집 키운 거에 또 익힙니다. 쭉 익혀가지고 또 몸을 또 단단하게 만들고 할 겁니다. 비가 이렇게 오니까 없던 모기들이 나타나네요. 네, 얘를요 제가 진짜 좁아가지고 너무 잘생겼는데 분갈이를 딱 해줬잖아요. 누구냐? 가젤입니다. 가격은 같이 해서 딱 해줬더니 확실히 자리를 딱 잡았죠. 예, 이렇게 크고 멋진 아이였어요. 예, 쫙 펼쳐주니까 사이즈도 크고, 그리고 이제 물도 여기서 천천히 빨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두고 천천히 빨면 자리를 확 잡으면 이 아이는 어디 가도 가격이 완전 껑충 뛰겠죠. 그래도 콩나물 다육에서 제가 이렇게 한 아이들을 만 이천 원입니다. 그대로 그 가격 갑니다.
아유, 멋집니다. 예, 고급창이에요. 엄청 비싸게 나왔던 아이인데 많이 저렴해지고 얘뿐만 아니고 다른 아이들도 많이 그렇게 또 착해졌죠. 예, 멋집니다. 멋져요. 여러분, 이거 사과 에보니잖아요. 사랑이 사, 어, 무슨 뭐라고 했죠? 이게 가격이 너무 저렴한 아이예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짱짱하고 생긴 모양새가 끝내줍니다. 네, 이거 토요일날 실방할 때 그 일반 소비자 농장, 소비자들은 못 가는 농장이거든요. 거기는 딱 이제 어, 저 같은 어, 예, 화방 어, 사장님들만 가서 물건을 하는 곳인데 어, 거기에 가서 직접 재배를 하시고 판매를 하시니까 엄청 싼. 그래서 이걸 그때 이만 원에 제가 소개해 드렸잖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사장님들 또 대 좋은 물건 데려가셔야 되는데 이걸 데리고 왔잖아요. 거기 실방에서 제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거는 진짜 거저입니다. 거저예요. 요새 여러 실방에서 착한 아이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 아이는 거기에 비하면 예, 절대 어, 가격에서 예, 섭섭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두 아이밖에 안 데리고 왔네. 예, 지금 이거는 보시면 와우 진짜 잘 샀다 하실 겁니다. 예, 생얼도 많고 철화도, 철화도 참 참하게 잘 엮여 있어요. 예, 여러분들은 많은 걸 원하시잖아. 그죠? <laughs> 사과 에보니 철화 이만 원. 예, 잊어버릴라. 가격 적어주세요. 네. 네, 다이아로즈입니다. 거기에 쌩얼도 큰 아이 많았죠. 이것도 어제는 택배 산다고 정신이 없어서 아침에도 영상 찍을 때 뭘 어떻게 예, 데리고 와도 어디에 있는지 어떤지 또 모르고 있다가 어제 다 정리하고 보니까 또 예, 제가 다시 가서 추가된 거 데리고 오면서 여분으로 한 몇 개 더 들고 왔습니다. 다이아로즈. 어, 너무 이뻐요. 예, 빨갛게 되는 창인데 예, 얼굴도 진짜 다양하게 많잖아요. 요 아이가 제가 그때 실방에서, 그러니까 실방이 끝나면 끝나야 되는데 이게 여운이 너무 아쉬워서 실방을 참석 못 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요거 그때 만 이천 원 나갔는데 이제 더 이상 오늘 요 아이들 가격은 요 오늘까지입니다. 오늘만 하고 끝입니다. 예, 요 있는 아이들까지만. 예, 요거 만 이천 원에 그때 나갔죠. 만 이천 원에 나갔던 아이입니다. 다이아로즈 가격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크고 멋진 아이들 만 이천 원은 참 힘듭니다. 그죠? 예. 떨어지겠나? 떨어지겠나? 아, 예. <laughs> 아우, 진짜 멋지죠? 보이십니까? 예. 어, 대단합니다. 어, 제가요, 이 얼굴 한두만 해도 가격이 꽤나 나가는 아이거든요. 예, 얘가 누구냐면 인디안 바손입니다. 꽤나 나가는 아이인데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못 찍어 드렸어요. 이름을. 그때 왜 이게 안 보였는지. 그죠? 다음에 또 그 농장을 또 한번 또 갈 겁니다. 가서 보고 제가 또 멋진 아이들 다 소개 못 해드린 게 있어요. 물건을 가지러 가서 보니까 어우, 아이들 이쁜 아이들을 안 찍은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워낙 큰데 그죠? 그 짧은 시간에 다 소개는 못 해드렸겠지 당연히. 예, 요게 그래 인디안 바손인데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인데 요거 여러분들한테 삼만 오천 원에 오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얼굴 하나가 지금 뭐 가격이 제법 되잖아요. 제법 되는데 지금 아, 해서 삼만 오천 원에 인디안 바손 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집니다. 이렇게 색감이, 색감이 요렇게 물이 듭니다. 우와, 여기 앞에는 선풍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백야입니다. 백야. 예, 핑크 샴페인, 퍼플 샴페인하고 비슷한데 같이 두고 보면은 또 달라 보입니다. 예, 어, 백야 묵둥이입니다. 짱짱 묵어가지고 여기서 어, 선풍기 밑에서 완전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백야 만원입니다. 아이고, 도망가자. 네, 로즈 가넷이라는 아이인데요. 정말 이쁘거든요. 외두는 다 나갔는데 요 군생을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 얘가 뿌리가 없었어요. 뿌리가 없어가지고 얘를 어, 딱 정리하고 딱 앉았어요. 지금 하나도 안 흔들리죠? 예, 뿌리 여름에도 이렇게 뿌리를 잘 정리해서 관리를 하면 잘 내려갑니다. 어, 딱 식재할 때 안에 동그랗게 고기 흙 들어가는 그 부분만 상토 고 해서 마사 위에다가 딱 올려주시면 지가 알아서 뿌리를 싹 내려서 들어갑니다. 물도 안 줬는데 썩 먹고, 그러니까 요렇게 키울 수도 있다고요. 여름에도 뿌리 잘 내리고, 예, 키울 수 있습니다. 이제 물 조절이 중요한데 어, 첫째 건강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 어, 그 물이 꽉 차 있으면 안 되니까 물을 최대한 그저 아껴 주셔야 된다는 거, 예, 그렇다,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네, 이것도 제가요, 아우, 얘 데리고 와갖고 진짜 고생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여름에 애를 화상을 입히는 바람에 계속 키우고 키우고 해서 지금은 십 퍼센트 둥둥하고 이렇지만 정말 얘가 건강하고 실하게 다 목대도 좋습니다. 이렇게 잘 컸습니다. 아, 많이 묵둥이에요. 그래서 요 가격이 지금 만 오천 원인데 좀, 좀 저렴하게 드려야 되겠죠? 하나, 둘, 셋, 요 정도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얘도 나가면 되겠나? 둘, 넷, 다섯 개. 예. 어, 얘도 그러면 둘, 넷, 다섯 개, 여섯 개, 이 정도로 나갈 수 있겠네. 그죠? 예. 어, 질연금. 그래서 건강합니다. 예, 그 작년 그 여름에 뜨거운데 다 화상을 입어서 이제 밑으로 다 내려갔어요. 다 내려가서 완전히 이렇게 되기까지 일 년이, 꼬박 일 년이 넘게, 예, 작년 봄에 왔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어, 질연금은 얼마를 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만 삼천 원 가격 적어 주셔야 됩니다. 예, 넘어갑시다. 네, 미라클 금입니다. 너 얼마니? 만 삼천 원 되겠다, 그죠? 예, 금이, 예, 잘 들어있습니다. 잘 들어있고요. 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도 뭐, 예, 끝내줍니다. 요거 만 이천 원 갑시다. 예, 만 이천 원 갑시다. 예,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 생겼습니다. 네, 제가요 또 농장을 많이 섭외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내일 찍으러 갈지 모레 갈지 오늘 얘기해보고, 어, 원래 이제 목요일날 갈까 했었는데, 어, 제가 오늘하고 내일 일정이 변경이 돼가지고, 어, 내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내일 갈 수 있냐고, 가도 되냐고 물어보면, 어, 가도 된다 하면 내일 오전에 실방으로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못 가지만 콩나물은 갈 수 있는 그런 농장에 가서, 어, 요번에도 진짜 대박인 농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물건 값 싸게, 안 그래도 싼 곳에 더 싸게 해서 소개를 드려볼 테니까요. 커뮤니티 제가 글 올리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 오전에 어, 영상, 어, 실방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 영상에 또 다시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준비를 해 보시고요. 왜냐하면 제가 건강하고 여름에 키우기 그래도 퍼지지 않고 잘 크는 아이들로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 피해 없도록 단둘이 잘 하시고요. 네, 저도 오늘 원래는 어, 아버지 여름휴가 같이 보내드리려고 동생이랑 가려고 했는데 이게 미리 콘도를 예약해 놨는데 다 취소를 하고, 어, 그래도 아버지한테 한번 어, 다녀올까 했는데 비가 너무 걱정이 돼서 혹시 가다가 괜히 그냥 불, 불미스러운 일 생길까봐 안 가고 <laughs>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요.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제이드스타는 어, 군생 외두는 요새 저렴하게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군생 이렇게 잘 생기고 멋진 아이들 그냥 금 아니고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가 요새 뭐 더 금보다는 더 가격대가 또 그래도 그나마 낫다고 하는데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더 저렴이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